안녕하세요, 친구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연극의 사요소도 공부해봤고요. 마임에 대해서도 얘기해보고 거울놀이도 해보고 다양한 동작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알아맞추는 활동도 해봤죠. 오늘은 또 선생님이 새로운 활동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복습하고 새로운 활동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연극의 사요소 다 같이 한번 얘기해볼까요? 첫 번째는 희곡. 그렇죠. 대본이라고도 하고요. 두 번째는 배우. 세 번째는 관객. 네 번째, 무대. 맞아요. 다들 기억하고 있죠? 좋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여러 번 마임에 대한 수업도 했는데요. 마임이 뭐였죠? 네, 마임은 말은 하지 않고 동작으로 어떠한 상황이나 모양을 설명하는 걸 마임이라고 했어요. 다들 기억하고 있죠? 그리고 거울놀이를 통해서 우리가 관찰력도 키워봤어요. 지난번에 선생님이 설명했다시피 연극은 관찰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하는 몸동작을 보고 어떤 물건을 설명하는지도 우리 알아맞혀 봤죠? 오늘은 선생님이 설명하는 물건을 잘 듣고 모양을 상상해 보세요. 선생님이 오늘은 상자를 하나 준비했어요. 이 상자 안에는 다양한 물건들이 들어있답니다. 어떤 물건인지 선생님이 손으로 만져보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볼게요. 그러면 어떤 물건인지 생각해보고 얘기해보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물건 꺼내볼게요. 아, 이것은 네모 모양이네요. 그리고 손으로 만졌을 때 말랑말랑해요.
그리고 종이 같은 게 둘러져 있네요. 네, 어떤 물건인지 상상이 되나요? 이것은 바로 짠! 네, 여러분들이 즐겨 쓰는 지우개였어요. 네, 그 다음 두 번째 물건은 뭔지 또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알아맞혀 보세요. 자, 이건 길쭉하네요. 그리고 한쪽 끝은 뾰족해요. 그리고 한쪽 끝은 말랑한 게 달려있네요. 얇고 길쭉하고 한쪽 끝은 뾰족하고 한쪽 끝은 뭉퉁한 느낌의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뭔지 상상이 되나요? 짠! 네, 맞아요. 연필이었어요. 여러분들 정답 떠올렸나요? 네, 그 다음 물건은요. 한쪽 끝에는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끝으로 가면 뾰족해요. 잘못하면 찔리겠어요. 구멍 두 개는 벌릴 수 있어요. 그래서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움직여져요. 겉의 느낌은 딱딱하고요. 무엇인가 두 개가 겹쳐져 있는 느낌이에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짠! 네, 가위였습니다. 자, 그 다음 물건은 뭔지 한번 또 선생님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이건요. 동그란 모양 두 개가 나란히 붙어 있어요. 네, 그리고 동그란 모양 양쪽 옆으로 길쭉하게 얇은 막대 같은 게 붙어 있네요. 그리고 이 막대는 접어지기도 하고 펼쳐지기도 해요. 이것은 어떤 물건일까요?
짠! 네, 안경이었네요. 어때요, 친구들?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물건을 잘 상상할 수 있나요? 그 다음 물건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이것은요, 오, 손잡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손잡이 윗부분은 둥그스름한데요. 그 둥그스름한 데는 무언가 핀 같은 게 촘촘하게 박혀 있어요. 누르면 찔리거나 아프지는 않아요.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짠! 네, 머리빗이었어요. 이것은 작아요. 동그란 모양이고요. 이 작은 동그라미 모양인데 그 안에 또 구멍들이 서너 개가 있어요. 딱딱하고 얇아요. 짠! 네, 단추였네요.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안에 구멍들이 뽕뽕뽕 뚫려져 있어요. 단추. 그 다음 물건은요. 둥글고 조금 길어요. 원 기둥 모양이네요. 그리고 가운데에 동그랗게 구멍이 뻥 뚫려 있어요. 겉의 느낌은 푹신푹신해요. 무언가 돌돌돌 말려있는 느낌이네요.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짠! 네, 휴지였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물건이에요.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이것은요, 딱딱하고요. 굉장히 차가워요. 둥근 원기둥 모양인데 원기둥 옆구리에 손가락이 들어갈 만한 손잡이가 있네요.
안은 움푹하게 파여 있어요. 짠! 네, 요런 모양의 컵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다양한 물건의 모양을 상상해 봤는데 어때요, 여러분? 많이 맞출 수 있었나요? 네, 좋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있는 물건들을 한번 손으로 만져보고요. 어떤 느낌인지 혹은 그 모양을 어떤 말로 설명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우리 만날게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